콜라.
콜라하고 사이다.
아, 머리
이
응.
승우야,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승우는 여기서 딸기 먹어. 응. 여기 앉아. 옳지. 더 옆으로 하부지 않게.
이리 와.
응, 넌 너 거 먹으면 돼.
엉뚱이
우린 우리가 알아서 먹어.
다니가 그토록 좋아하는 여기 열무김치 여기다.
응.
어?
응.
그렇게 좋아해?
당황을 해. 한미 온대. 한미 온대.
왜?
뭐?
왜?
갑자기 왜 저래?
왜?
왜? 뭐 과자?
왜? 뭐라고?
갑자기 과자 있는 쪽으로 가더니 뭐 그래?
아니야, 승우 딸기 있잖아.
뭐?
야, 너
자!
승우 일로 오세요.
이거 엄마 먹었던 거야?
이거 사콜인가?
먹어.
잘 먹겠습니다.
어.
아, 핸드폰.
왜?
이거 달래 이거.
아, 쉽지 않아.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알지?
예측샷.
<laughs> 콜라 줘?
어?
자, 아니 코로나 때문에
콜라 줘?
나 사콜.
난리구만.
먹자.
나 사콜로.
승우야, 내려 일로 와.
왜? 아, 하지마. 아, 하지 마.
아니, 사콜 달라며.
아니야, 아니야.
사콜 맛있어.
다시 누가 보이나 보자.
아니야, 아니야, 콜라 먹어.
석골이 뭐야?
사이다 콜라.
아, 누가 본다.
됐다!
누구야 이거?
엄마는 사이다 줄까?
일로 와.
콜라 줄까?
엄마는 콜라 줘.
여기 앉아. 그렇지.
진아 먹어봐.
오.
진욱이 더.
뭐. 승우 돌아가는 거 사줘야겠다.
진아 아빠 먹어.
카메라가 막 돌아가는 거. 아. 되게 무거워서 못 들겠지?
잘 먹겠습니다.
응.
많이 먹어.
알겠습니다.
응.
제 형은 안 와요?
형 오늘 아마 출근했을 거야. 오늘 사무실 나가야 된다는 것 같더라고. 이제 통화하는데
무겁지?
내일 모레 수요일 날 그거 하는 날에 웨딩 촬영.
승우야.
아, 결혼식 해요?
물어
아니 다음 주까지만 보고
할아버지 맘마 먹게.
아니야,
여기 할지 어떻게
이거 먹어.
사이다 먹어.
할지
앉아.
돌아오는 주까지만 본다고.
이거 엄마 거야.
젓가락 달래.
엄마는 뭘로 먹어? 엄마 손으로 먹어?
아니, 이걸로 손가락.
아, 엄마 젓가락 갖다 줄게. 손을 젓가락 찔린다.
찍어서 먹으려고.
찍어서 먹으려고 그러네, 그죠?
앉아. 안 앉으면 뺏을 거야. 앉아. 어, 승우야. 앉으라 그랬지.
뭐야.
앉아. 이거 큰일 나. 넘어지면.
휴지 가져와요? 휴지?
아니, 아니. 이거 줄게. 앉아. 이거 줄게.
승우, 다나 승우 포크 갖다 줄까? 승우 거 포크 갖다 줄까?
배부른 거 아니야?
어.
승우야.
갑자기 행패를 부리네.
<laughs> 귀여워.
왜, 왜? 응.
하지 말라 그랬어.
아니, 갑자기 성태를 부리십니까?
요새 승우 말 안 듣던데?
어?
요새 승우 말 잘 안 들어요.
말 잘 안 들어봤어?
좀 더 커봐 더 안 듣지?
야, 큰일이야.
심한데.
큰일이야. 벌써, 벌써.
짜증 장난 아니게 내. 저번에 어머니 아버지 깜짝 놀랐다니까 얘 짜증 내는 거 보고.
응?
쟤 왜 저러냐고. <laughs> 원래 저러니. <laughs> 지금 하려고 그래 내가 못하겠어.
벌써 그래, 벌써?
음.
야,
아마 오늘도 한 번은 내지 않을까 싶은데.
깜짝 놀라셔?
지금 승우가 그런 거야? 아버님 막.
야, 야, 야. 그걸 집어넣으면 어떡해. 어, 잘 찍는다. 잘 찍고 있어, 우리 성호.
속은 있어서.
어? 뭐가 지 맘대로 안 되면 승질 내는 거야.
그러니까 뭐,
표정이 진짜 웃기다니까 막. 노려봐 막 이러고.
누굴 닮아서 그렇게 노려봐?
아, 또 빨간 내복 입고 왔네?
음.
그러니까 이거 하나 남았어. 지금 다 빨래 돌리고 있거든.
그래?
아침에 목욕하고 갈아입힌 건데.
너 일부러 입힌 거 아니야? 알아?
몰라. 꼭 빨간 내복이 두 개라 그런 거 같아.
두 개야?
응, 이거랑 또 땡땡이 빨간 색깔도 있잖아.
근데 땡땡이 빨간 옷은 못 봤는데?
땡땡 빨간 거예요.
다 입은 것 같은데?
아니, 그것도 몇 번 입었는데?
몰라. 리니지 틀었어. 아니, 아니구나.
리니지 하세요?
아니지, 이거 살 때 그거를 준 거야.
리니지 레볼루션이요?
어. 어, 야! 리니지 왜 버려?
승우야.
절대로 주는
되게 어머님, 아버님네나 여기 오면 말 더 안 들어.
그래?
진짜로?
애들이 원래 할머니 집 가면 말 안 들어, 다현아.
어머니네 가면 말 겁나 안 들어.
다 알아서, 애들이 알아서.
다 찡찡대.
할머니, 할아버지는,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하면 혼자 마음대로
승우 그거 주스야, 주스.
아, 승우 저녁에 잠만 자면 되는데 엄마 집에서 자는 거 그치?
하는 걸 아니까.
잠을 안 자서 다행이네.
그럼 봐주실 수 있는데 잠을 못 자니까.
아, 아, 그렇지.
낯설면. 응, 그거 닦는 거야? 입 닦아, 입.
아이고, 진짜.
아니야. 어, 그래, 청소해. 저기 다 닦어. 저기 다 닦어, 승우가. 응, 저기 다 닦아.
어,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성아야, 이쁜 아줌마 나왔다. 날개 달리는 날개.
아줌마 맞아?
진짜 갖다 먹어.
그 모바일 게임 그거 레볼루션 그거예요?
날개.
맛있다.
많이 먹어.
이게 맛있어.
양념간장?
오빠 이게 너무 멀다.
아니야, 괜찮아.
그렇게 먹으면 되지.
잘 들어갔어. 뭐 해야 돼?
저 깨끗해. 어제 엄마 청소해서 저 지저분한데.
얼었더니만.
이거 귀한 걸.